이천이십이 년 대선 앞두고 통일교 자금이 이억여 원이 국민의힘 시도당으로 흘러갔는데 이게 굉장히 디테일한 내용이 보도가 됐더라고요.
네.
지금 이게 다 윤영호의 입에서 나온 건데 어, 지구장들이 각 지역별 지구장들이 있는데 일 지구장, 이 지구장 지역별로 다 있어요.
음.
그러니까 전국을 오분할한 거죠.
네, 일 구장 뭐 서울, 인천, 이는 경기, 강원, 삼은 충청, 사는 전라, 오는 경상이죠.
예. 예, 근데 이 사람들이 전 국민의힘 시도당 위원장을 만나서 실제 캐시를 전달했다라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오천만 원씩을 받아간 거예요. 전라만 안 받아갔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전라는 지역 정서가 있기 때문에 좀 어려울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고 나머지 지역에서는 오천만 원씩 받아갔다는 거고, 아, 이거는 굉장히 파급력이 있는 뉴스입니다.
음, 네. 크다.
왜냐하면 이러면 선거 자금을 다 들여봐야 되거든요.
그렇죠.
예, 그리고 그 선거에서 부정, 예, 대선 자금을, 대선 자금 수사가 되는 거예요.
대선 자금 수사를 해야 되는.
근데 우리가 이제 선거관리위원회가 활동을 열심히 하고 선거 자금과 관련된 회계 처리나 이런 부분들이 선진화되면서 대선 자금과 관련된 얘기가 마지막으로 화제가 됐던 게 노무현 정부 때였어요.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저쪽이 백억을 썼으면 난 뭐 십억밖에 안 썼다 이런 발언으로 화제가 됐었잖아요.
네네.
근데 그 이후로는 정권이 교체되더라도 대선 자금을 건드리는 일은 거의 없어졌어요. 근데 지금 보면 그 사이에 국민의힘이 이렇게 특정 종교한테 돈을 받아서 선거를 치러 왔다라는 게 밝혀지면 지금 통일교 입장에서는 풀 패키지를 다 제공한 거 아닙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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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당원 가입해주고 그다음에
돈도 주고.
돈도 주고.
돈도 주고, 예. 그런 거라고 하면 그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특검이 아니더라도 계속적으로 수사가 필요한 부분이죠.
예. 어, 근데 이거는 원래 이제 당원이 유입된 거와는 또 다르게 이건 진짜 자금의 문제여가지고 이거는 제가 최근에 이제 정당과 관련된 보도나 정당과 관련된 사건, 특히 선거와 관련돼서 이런 내용은 정말 오랜만에 본 것 같아요.
음.
그럼 이 정도면은 당이 사실 이거 하- 이 보도 하나만으로도 무너질 만한 내용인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국민의힘은 내란으로 수사받아서 망하는 게 아니라 이 부패 자금으로 망할 것 같아요.
네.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요. 어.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과거에 차떼기 사건이 있었던 이유가 그때만 해도 이천이 년도고 무슨 뭐 온라인으로 뭐 카드 결제, 뭐 송금 이런 게 잘 보편화되지 않았을 때.
음. 음.
그러니까 그때만 해도 사실 기업에다가 몇백억씩 받아가지고 차로 옮겨서 차떼기 소리 듣다가 박근혜 대통령 당시 비대위원장 할 때 당사 팔아가지고 뭐 천막 당사하고 뭐 쇼에서 어쨌든 간에 또 살아난 거 아닙니까?
음. 음. 그렇죠. 음.
네네.
근데 이게 없어지고 그 다음부터는 한국 정치가 많은 이제 변화를 거듭해 오면서 그때 오세훈법도 나온 거고, 뭐 예를 들면 소액으로 이제 많이 정치에 국민들이 참여하면서 이제 돈으로부터 좀 자유로워졌어요.
음. 음, 그렇죠. 음. 응원하고, 네.
그리고 옛날처럼 동원 체제가 아니라 지금은 온라인이라든지
음.
네, 네, 음.
뭔가 홍보할 수 있는 수단이 많아지면서 별로 이렇게 대선 자금 가지고서 이슈됐던 적이 없었는데, 이거는 국민의힘이 지금 소위 말해서 차떼기를 또 한 번 통일교로부터 좀 했다는 건데, 그럼 이거 통일교로부터만 받았을까?
그렇죠.
내지는 이게 받은 게 단지 정치자금법만 위반일까? 뇌물은 아닐까? 사전 뇌물 아닐까?
음.
이제 이런 식으로까지 수사가 커질 수밖에 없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자금 다 들여다봐야 되는 건 상수고, 들여다보면은 이제 국민의힘의 많은 정치인들이 정치자금법 내지는 깊숙이 관여된 사람은 뇌물, 뭐 이런 것들로 이제는 당이 그냥 이걸로 망해버릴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사실 뭐 위헌정당 해산 당연히 하고도 남는 정당이죠. 존재 가치가 없는 정당인데 저는 이제 특검에서 내란 쪽 수사보다도 이 자금 내지는 공천농단
음, 자금.
음.
여기로 지금 국민의힘은 이제 거의 정치적 파산의 길로 가게 되지 않을까. 거의 자기들 무덤을 지금 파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아니 근데 이제 통일교 쪽에서는 불법적인 정치 후원을 한 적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다 윤영호 씨의 입에서 나온 내용이고 심지어 액수까지 특검이 특정을 했다라고 한다면 어느 정도 혐의점이 포착됐기 때문에 이런 보도가 나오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왜냐면 윤영호 본부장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진술을 하고 있고 이 특, 이게 <clears throat> 말하자면 지금 시기가 거의 특정이 되잖아요.
네.
이 시기가 특정이 되고 어, 받은 사람들도 거의 특정이 다 되는 거잖아요.
네네네네.
당시 시도도, 시도당 위원장들한테 줬다는 거잖아요.
네네.
예, 그러면 사람 뻔해지는 거라고,
뻔하잖아요, 사람들이.
그렇지.
뻔하다고요. 그리고 당연히 그게 회계 처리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겠죠.
아.
기억하시겠지만 몇 년 전에 그, 그 민주당 전당대회에서 돈봉투가 살포됐다.
음.
백만 원, 이백만 원씩 줘갖고 해갖고 송영길 대표가 감옥까지 갔다 온 거 아닙니까?
음.
근데 이거랑 그 견줘 그때 국민의힘이 냈던 논평들이나 이런 거 한번 찾아보세요. 그, 예, 예, 예.
어떻게 돈을 쓰냐고 난리를 쳤죠. 예.
근데 이거는 시도당 <laughs> 위원장들이 오천만 원씩 받았다고 칩시다.
음.
그러면 뭐 오천만 원 어떻게 썼을까요? 뭐 어떤 사람 in my pocket 한, 그 in my pocket 했을 수도 있지만, 예.
슈킹, 슈킹 했어요. 예.
뭐 그거를 어, 뭐 음성적으로 다 나눠줬을 거 아니에요. 성, 자기, 자기 마음에 눈에, 눈에 들어오는 사람들한테.
음. 예.
그러면 이제 그걸 어떻게 책임질 거냐. 이 부분이 남아있는 거고 말씀하신 대로 이거 하나만으로 그러면 이거 다 들여봐야 돼. 다 들여다봐, 불러다가 하면 어, 나 그때 마-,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통일교에서는 오천만 원 갔으니까 내가 백만 원씩 오십 명에게 나눠줬다. 근데 어떤 사람은 어, 나는 그때 한 오백만 원쯤 받은 것 같은데? 라고 하면 <laughs> 나머지 금액에 대한 추적을 해봐야 되는 거잖아요.
예.
그러면 이건 진짜 뭐 망할 수 있다.
음. 대부분 다 이제 현금으로 전달이 된 거고.
그 보통 이런 은밀한 음성자금, 불법 부패자금이 세상 앞에 드러나기가 어려운데 드러나는 건 딱 하나예요.
어, 어. 네네. 음.
준 사람 있고 받은 사람 있잖아요.
네.
받은 사람이 불 일은 없죠.
음.
음, 그렇죠.
받은 사람은 그래서 더 가중처벌 받는 거고, 보통 준 사람들이 불어요.
음, 음,
네.
줬는데 본인이 원하는 효과가 못 받거나
음,
음.
아니면 줬는데 뭔가 사이가 틀어져가지고 그때 이제 불면서 나오는 건데, 지금도 마찬가지죠. 준 쪽이라고 하는 윤영호 쪽에서, 그러니까 통일교 쪽에서 뭔가 내부 입단속이 안 되고 뭔가 윤영호랑 통일교랑 틀어졌으니까 윤영호가 지금 구속돼가지고 자기가 뒤집었을 위기에 처한 거 아닙니까?
음,
그러니까 이제 진실을 부는 거예요.
음,
보통 차떼기 같은 것도 했을 때 그 세상에 어떻게 드러납니까?
음.
다 그거 배달 기사, 운전 기사, 수행 기사 이런 사람들이 불면서 세상 앞에 드러나는 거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 사안도 원래는 통일교랑 국민의힘 둘 다만 입을 다물었으면 알 수가 없는데 한쪽이 뚝이 무너지면서
예.
그렇죠.
이거는 지금 세상 앞에 드러났으니까 이제부터는 수사 들어가면 이제 줄줄이 이건 고구마로 나올 수밖에 없는 사안이고, 더 중요한 건 통일교로부터만 받았겠냐는 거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신천지도 있고 다른 종교도 있을 수 있고 그러니까요.
그렇죠. 그런 단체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까 이거 수사 들어가면은 아마 술술술 부는 사람들이 이제 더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음.
국민의힘도 국민의힘인데 사실은 통일교가 일본이 본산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얘네들이 통일교 자체가 그 어, 종교법인을 일본 쪽에서 해산시킨 이유가 이제 이렇게 정치에 개입하는
예,
음.
네.
자민당에, 자민당에 이제 음성적 정치자금을 계속 냈었고 그게 매 선거 때마다 이런 방식의 활동을 되풀이해 왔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본에서의 영향력을 확대해가기 위해서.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지금 보면 그 일본에서 자, 그러니까 말하자면 일본 통일교가 자민당에게 후원했던 것들을 자, 잘 알고 있는 전문가들은 같은 똑같은 방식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아,
그러면 일본 선거에서는 한 번 선거할 때마다 삼십억에서 오십억 사이가 넘어갔다, 를 냈다는 거예요, 통일교가 늘.
음, 음,
근데 이제 그렇게 따지면 일본에서는 총선에서도 이제 그렇게 서, 돈을 내는 건데 이 대선은 훨씬 더 단출한 구조 아닙니까?
네네.
한국 대선은?
그 먹을 게 많다고 생각하겠죠, 자기들은.
예, 그렇죠. 예. 그리고 대, 자기네가 민 후보 대통령이 되기만 하면 다 뭐 받을 수 있는 반대급부가 엄청 크기 때문에 사실 그 일본에서 그걸 못하게 됐을 때 그 자금은 그대로 유지가 되는데 말하자면 그런 방식, 형태의 개발이나 방식이나 뭐 이러면 그거를 수사를 확대해 볼 필요가 있죠.
음. 뭐 이참에 그 국민의힘은 국민의힘대로 당연히 심판 받아야 되는 거지만 통일교도 해산시켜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어, 필요한 조치는 다 해야죠.
음, 그- 그래야겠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한학자 총재 여기부터 다 구속수사 해야죠.
그죠? 어, 어, 그렇죠.
지금 뭐 통일교가 뭐 제가 지금 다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은 지금 나오고 있는 이 혐의점만 놓고 봐도 어우, 이거는 뭐 피해 나가기가 너무 어려운 굉장히 중요한 사안이고 대선과 결부돼 있기 때문에 이거 이제 정치권을 겨냥한 수사가 이미 돼버렸죠.
맞습니다. 예, 음,
돼버렸고 지금 뭐 당의 시도당 위원장들한테까지도 돈이 흘러들어간 얘기들이 나오고 있다면은
음.
예,
윤석열 쪽으로 들어간 거 내지는 권성동이가 큰 거 한 장 서포트 내지는 절을 하면서
음,
음.
받았다라고 하는 그 쇼핑백 안에
네.
쇼핑백.
있던 돈 또 그것만 받았을까?
음.
예, 뭐 이런 것도 이제 다 수사 들어가야죠 이제.
아, 근데 이제는 이게 이제 약간 저도 그 뭔가 떠들 때 뭔가 이제 비평의 영역에 있을 때는 과연 이것만 있었을까라는 게 너무 많이 나와요.
이걸로 망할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네.
무슨 사건이 터져, 하나 터지면 과연 이 사람만 받았을까?
음.
음.
과연 이 돈만 받았을까? 과연 이 사건만 있을까? 이제 이게 너무 반복적으로 이제 나오다 보니까 아, 어질어질합니다.